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KGM G 천입니다. 케이지엠이 오랜 시간 공들여 선보인 이 모델은 기존의 SUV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도로 위의 존재감, 기술력, 그리고 고급스러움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처음 이 차량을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압도적인 외관 디자인입니다. 웅장한 전면부 그릴은 케이지엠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을 반영하면서도 고급 세단 못지않은 세련됨을 자랑합니다. 그릴은 입체감 있게 조형되어 있으며 세로형 주간주행 등과 함께 조화를 이루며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전면 범퍼 라인은 근육질 느낌을 주면서도 날렵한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마치 대형 럭셔리 에스유브이와 스포츠카의 디엔에이를 동시에 지닌 듯한 느낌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길게 뻗은 roofline과 과감한 휠 아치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특히 이십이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차체의 고급감을 극대화하며 도심은 물론 오프로드에서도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차체는 총 길이 오 점 이 미터에 달하며 휠베이스도 상당히 넓어 실내 공간 활용에 큰 장점을 줍니다. 후면부 역시 매끄러운 곡선과 수평형 리어 램프를 통해 안정감과 기술적인 인상을 동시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고급스러움의 정점에 선 느낌입니다. 대시보드 전체는 천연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중앙에는 십팔 점 삼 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파노라마처럼 펼쳐져 있어 시각적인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통합형 디지털 클러스터로 연결되어 있고 터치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Ambient light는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사용자 맞춤 설정이 가능하며 실내의 분위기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 좌석은 일 열부터 삼 열까지 모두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운전석과 조수석은 열여섯 방향 전동 조절 기능과 함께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열에는 독립식 시트가 적용되어 비즈니스 클래스 수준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전동 리클라이닝, 열선 및 통풍, 그리고 중앙 콘솔을 통한 오디오 및 공조 제어까지 가능합니다. 삼 열도 여유로운 공간으로 성인이 장거리 이동 시에도 불편함 없이 탑승할 수 있습니다. Powertrain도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육 KGM G 천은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이트 twin-turbo 엔진을 탑재하여 최고 출력 오백육십 마력, 최대 토크 팔십삼 점 오 킬로그램, 엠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제로백은 사 점 팔 초로 이 거대한 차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민첩하게 가속합니다. 여기에 구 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맞물려 도심은 물론 산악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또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 모델도 함께 출시되어 연비 효율과 친환경 성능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전기 모드만으로도 약 팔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며 총 복합 주행거리는 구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장거리 여행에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회생제동 시스템도 적용되어 도심 주행 시 배터리 충전 효율을 높였습니다. 편의 사양도 정말 풍부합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무려 스물네 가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자율주행 레벨 삼 수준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중앙 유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자동 차선 변경, 그리고 원격 주차 보조 기능까지 모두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주차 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와 자동 주차 기능이 결합되어 복잡한 도심에서도 쉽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프리미엄 브랜드인 크렐, 케이알이엘엘과 협업하여 개발된 십팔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입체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해 콘서트 홀에 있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무선 충전 패드, 유에스비 포트 다수, 실내 공기 청정 시스템, air quality monitoring 기능까지 모든 디테일이 탑승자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적재 공간 역시 넉넉합니다. 기본 트렁크 용량은 칠백팔십 리터이며 이 열과 삼 열을 모두 접을 경우 최대 이천이백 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전동식 테일게이트는 발동작만으로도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며 짐을 싣거나 내릴 때 매우 편리합니다. 이 모든 기능과 고급스러움을 고려했을 때 가격도 상당히 합리적으로 책정되었습니다. 기본 모델의 시작 가격은 약 일억 이천만 원이며 최상위 트림은 약 일억 육천만 원 수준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보조금을 적용할 경우 더욱 경제적인 선택이 가능하며 유지비 또한 전기 주행 비중이 높아 상대적으로 낮은 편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KGM G 천은 단순히 고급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프리미엄 플래그십 SUV 시장을 다시 정의하는 모델입니다. 럭셔리함, 퍼포먼스, 공간 활용성, 첨단 기술, 그리고 효율성까지 모두 갖춘 완성도 높은 차량으로 패밀리카로서도 비즈니스용으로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경쟁 모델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으며 오히려 몇몇 부분에서는 앞서 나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케이지엠 왜 G 천을 자사의 플래그십으로 내세우는지 직접 경험해 보면 누구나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KGM G 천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차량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리뷰에서는 또 다른 특별한 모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